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육일 레위기 십팔 대 일 물결표 십구 시 삼십칠 분 육십칠 절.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A. 동행 묵상을 위한 다짐. 일. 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 나는 성경을 읽고 얻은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간증하겠습니다. 삼. 나는 오늘의 말씀을 집중해서 읽겠습니다. 어제 읽지 못한 말씀과 내일 읽을 말씀에 미련을 갖지 않겠습니다. B. 동행 묵상의 시작. 일. 찬양. 이. 기도. 하나님과의 동행을 간구하는 기도. 삼. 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육일 레위기 십팔 대 일 물결표 십구 시 삼십칠 분 육십칠 절. 새한글 성경 레위기 십팔 장. 다른 민족들의 관습을 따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해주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너희가 살았던 이집트 땅의 방식대로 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데려다줄 가나안 땅의 방식대로도 하지 마라. 그들이 여러 가지로 정해 놓은 것에 맞추어 살지 마라. 육십이. 너희는 나의 법령들을 따르고 나의 규정들을 지키며 그 안에서 걸어가야 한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규정들과 법령들을 지켜야 한다. 사람이 그대로 따르면 그 덕분에 살아갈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육십삼. 그 누구도 아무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서는 안 된다. 나는 여호와다. 너의 아버지가 벌거벗은 것과 너의 어머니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는 너의 어머니이다. 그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아버지의 다른 아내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것은 아버지가 벌거벗은 것과 다를 바 없다. 육십사. 너의 누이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내 아버지의 딸이든 내 어머니의 딸이든 집에서 태어났든 밖에서 태어났든 그런 누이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너의 손녀나 외손녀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가 벌거벗은 것은 네 자신이 벌거벗은 것과 다를 바 없기 때문이다. 너는 아버지의 다른 아내가 아버지에게 낳아준 딸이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는 너의 누이다. 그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육십오. 고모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고모는 아버지의 살붙이다. 이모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이모는 어머니의 살붙이다. 아버지 형제의 아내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의 아내를 가까이 하지 마라. 그는 너의 큰어머니이거나 작은어머니다. 육십육. 며느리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는 아들의 아내다. 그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그가 벌거벗은 것은 너의 형제가 벌거벗은 것과 다를 바 없다.
한 여자뿐만 아니라 그 딸이 벌거벗은 것까지 들추어내지 마라. 그의 친손녀나 외손녀를 데려다가 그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도 마라. 그 여자들은 살붙이다. 그것은 지저분한 짓이다. 아내가 있는데도 그 자매를 다른 아내로 맞아들이지 마라. 아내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그 누이가 벌거벗은 것까지 들추어내지 마라. 육십칠. 생리 때문에 깨끗하지 않은 가운데 있는 여자를 가까이하여 그가 벌거벗은 것을 들추어내지 마라. 동족의 아내에게 잠자리를 마련해 주고서 정액을 쏟지 마라. 그 여자와 함께 더러워질 것이다. 몰렉에게 바치도록 자식을 내주지 마라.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마라. 나는 여호와다. 육십팔. 여자와 함께 눕듯이 남자와 함께 눕지 마라. 그것은 역겨운 짓이다. 짐승이라면 그 무엇과도 함께 눕지 마라. 그 일로 더러워질 것이다. 짐승과 몸을 섞으려고 여자가 그 앞에 서서는 안 된다. 그것은 부끄러운 짓이다. 육십구. 이 모든 것 가운데 어떤 것으로라도 너희 스스로를 더러워지게 하지 마라. 내가 너희 앞에서 내보낼 민족들이 이런 것들로 스스로를 더러워지게 했다. 그래서 땅이 더럽혀졌다. 나는 그 땅에 잘못을 두고 책임을 물어 그 땅이 거기 사는 사람들을 토해내게 했다. 칠십. 너희는 나의 규정들과 법령들을 지켜라. 그래서 토박이든 너희 가운데 나그네로 살고 있는 사람이든 이런 역겨운 짓은 하나도 하지 마라. 칠십일. 너희 앞서 그 땅에 있던 사람들은 이 온갖 역겨운 짓을 하여 그 땅을 더러워지게 했다. 너희가 땅을 더럽히면 너희 앞서 있던 민족들을 땅이 토해냈듯이 너희도 토해낼 것이다. 이 온갖 역겨운 짓 가운데서 하나라도 저지르는 사람은 누구든 자기 백성 가운데서 잘려나갈 것이다. 칠십이. 너희는 나에게 지킬 것을 지켜야 한다. 그리하여 너희 앞서 사람들이 만든 역겨운 관습을 따르지 마라. 그런 짓으로 스스로를 더럽히지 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칠십삼. 십구 장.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온 무리에게 말해주어라. 너희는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사람마다 자기 어머니와 자기 아버지를 두려워해야 한다. 나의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칠십사. 아무것도 아닌 우상들에게로 향하지 마라. 자기를 위해 쇠를 녹여 신상을 만들지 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여호와에게 평화의 희생제물, 화목제물을 바칠 때 여호와가 너희 제물을 기쁘게 받도록 바쳐라. 희생제물은 그 제물을 잡는 날과 다음 날에만 먹고 셋째 날까지 남은 것은 불로 태워 버려야 한다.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것은 더러워진 제물의 고기가 되어서 여호와가 받아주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먹는 사람은 자기 잘못의 짐을 짊어져야 한다. 여호와의 거룩한 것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잘려나갈 것이다. 칠십오.
너희 땅에서 난 것을 거두어들일 때 너의 밭모퉁이에 이르기까지 모조리 거두어들이지 마라. 네가 거두어들이다가 흘린 이삭은 줍지 마라. 너의 포도밭 포도도 다 따지 마라. 포도밭에 떨어진 포도알은 줍지 마라. 그런 것은 가난한 사람과 나그네의 것으로 내버려 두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칠십육. 너희는 도둑질하지 마라. 속이지 말고 서로 신의를 저버리지 마라. 내 이름을 들먹이며 거짓으로 맹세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마라. 나는 여호와다. 너는 이웃을 억누르지 말고 빼앗지 마라. 날품파리에 싹슨 밤을 넘겨 아침까지 네가 가지고 있지 마라. 청각장애인을 저주하지 마라. 사람이 걸려 넘어질 것을 시각장애인 앞에 놓아두지 마라. 너는 너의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나는 여호와다. 칠십칠. 너는 재판을 옳지 않게 해서는 안 된다. 기댈 데 없는 사람이라고 해서 편들지 말고 힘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우대하지 마라. 동족을 공의롭게 재판해야 한다. 백성 사이에 다니며 남을 헐뜯지 마라. 이웃의 목숨을 노리지 마라. 나는 여호와다. 칠십팔. 너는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않아야 한다. 동족을 호되게 꾸짖어 그 죄의 짐을 네가 짊어지지 않게 해라. 너의 결애부치에게 앙갚음하지 말고 응어리진 마음을 품지도 마라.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라. 나는 여호와다. 칠십구. 너희는 내가 정해준 규정을 지켜야 한다. 너의 집짐승 가운데서는 서로 다른 두 가지 짐승을 흘레부리지 마라. 너의 밭에는 서로 다른 두 가지 씨앗을 섞어 뿌리지 마라. 옷은 서로 다른 두 가지 옷감으로 만든 것을 너의 몸에 걸치지 마라. 팔십. 남자가 여자와 함께 누워 정액을 쏟았다고 하자. 그 여자가 노예이고 다른 남자와 약혼했지만 몸값을 치르고 풀려나지도 못하고 그냥 자유의 몸이 되지도 못했다고 하자. 그럴 때 손해는 메꾸어 주어야 한다. 그들을 죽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 여자가 자유의 몸이 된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팔십일. 그 남자는 잘못을 없애기 위해 여호와에게 바칠 제물을 만남의 천막 입구로 끌고 와야 한다. 잘못 없애는 제물, 속건 제물, 인수량을 끌고 와야 한다. 제사장은 잘못 없애는 제물, 속건 제물, 인수량을 바침으로써 그가 저지른 죄를 여호와 앞에서 없애주어야 한다. 그러면 그는 자기가 저지른 죄에서 용서받게 될 것이다. 팔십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 온갖 과일나무를 심을 것이다. 처음에는 그 열매를 거두어들이지 마라. 사람으로 치면 음경 끝을 덮은 살가죽 같은 것이다. 삼 년 동안은 열매를 그런 살가죽처럼 여겨라. 먹어서는 안 된다. 사 년째 되는 해의 모든 열매는 기뻐 외치며 여호와에게 거룩한 예물로 바쳐야 한다. 오 년째 되는 해에는 너희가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땅의 생산물이 너희에게 늘어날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팔십삼.
너희는 피를 곁들여 먹지 마라. 점치지 말고 마술을 부리지 마라. 머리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깎지 말고 수염 가장자리를 망가뜨리지 마라. 죽은 사람을 위한답시고 너희 살에 생채기를 내지 말고 너희 몸에 무엇을 새겨 넣지 마라. 나는 여호와다. 너의 딸을 더럽혀 노란하게 하지 마라. 온 나라가 노란해서 나라가 온통 지저분해져서는 안 된다. 팔십사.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의 거룩한 곳 성소를 두렵게 여겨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죽은 사람의 영이나 넘치는 영에게로 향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데를 찾다가 더러워져서는 안 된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팔십오. 백발의 어르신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을 우대하고 너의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 땅에서 나그네가 너와 함께 머물러 살고 있을 때 그를 억누르지 마라. 너희와 함께 나그네로 살고 있는 사람을 너희 가운데 있는 토박이처럼 여기고 너 자신처럼 사랑해라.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는 나그네였기 때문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팔십육. 재판을 옳지 않게 해서는 안 된다. 길이를 재거나 무게를 달거나 부피를 알아볼 때도 그러하다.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줄을 써야 한다. 곡식을 재는 단위인 에바와 액체를 재는 단위인 힌도 공정한 것으로 써야 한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왔다. 너희는 나의 모든 규정과 나의 모든 법령을 지켜 그대로 따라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목차로 이동. 팔십칠. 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육일 레위기 십팔 대 일 물결표 십구 시 삼십칠 분 육십칠 절. 메시지 성경 레위기 십팔 장 성관계에 관한 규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는 전에 너희가 살던 이집트 땅의 사람들처럼 살지 마라. 내가 너희를 이끌고 갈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살아서도 안 된다. 너희는 그들이 하는 대로 하지 마라. 팔십팔. 너희는 나의 법도를 따라 살고 나의 규례를 지키며 살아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이것을 지키는 사람은 그로 인해 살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팔십구. 가까운 친족과 동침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다. 내 어머니와 동침하여 내 아버지를 욕되게 하지 마라. 그녀는 내 어머니이니 그녀와 동침해서는 안 된다. 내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내 아버지를 욕되게 하는 짓이다. 구십. 내 아버지의 딸이든 내 어머니의 딸이든 한 집에서 태어났든 다른 곳에서 데려왔든 내 누이와 동침하지 마라. 내 아들의 딸이나 내 딸의 딸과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내 몸을 욕되게 하는 짓이다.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낳은 내 아버지의 딸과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내 누이다. 구십일.
네 아버지의 누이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네 고모이며 네 아버지의 가까운 친족이다. 네 어머니의 자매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네 이모이며 네 어머니의 가까운 친족이다. 네 숙부의 아내와 동침하여 네 아버지의 형제, 곧 네 숙부를 욕되게 하지 마라. 그녀는 네 숙모다. 구십이. 네 며느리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녀와 동침하지 마라. 네 형제의 아내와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네 형제를 욕되게 하는 짓이다. 한 여자와 그 여자의 딸과 아울러 동침하지 마라. 그녀의 손녀들과도 동침하지 마라. 그들은 그녀의 가까운 친족이다. 그것은 사악한 짓이다. 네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녀의 자매를 첩으로 맞아 동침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구십삼. 월경 중이라 부정한 상태인 여자와 동침하지 마라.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 때문에 네 자신을 욕되게 하지 마라. 네 자녀를 몰렉 신에게 희생 제물로 불살라 바치지 마라. 그것은 분명 네 하나님을 모독하는 짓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구십사. 여자하고 하듯이 남자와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역겨운 짓이다. 짐승과 교접하지 마라. 짐승으로 네 자신을 욕되게 하지 마라. 여자도 짐승과 교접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사악한 짓이다. 구십오. 이 모든 일 가운데 어느 것으로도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내가 너희 앞에 있는 땅에서 쫓아낼 민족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하다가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다. 나는 그 죄악으로 인해 그 땅을 벌했고 그 땅은 거기에 살던 사람들을 토해냈다. 구십육. 너희는 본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한다. 너희는 이 역겨운 짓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행해서는 안 된다. 구십칠. 너희가 오기 전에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이 그 모든 짓을 행하여 그 땅을 더럽혔다. 너희마저 그 땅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 앞서 살았던 민족들을 토해냈듯이 너희도 토해낼 것이다. 이 역겨운 짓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행하는 자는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구십팔. 너희는 내 명령을 지켜라. 너희가 오기 전에 행해졌던 역겨운 짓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행하지 마라. 그런 짓으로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구십구. 십구 장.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하나님, 너희 하나님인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너희는 저마다 자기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안식일을 지켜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신이라고 할 수 없는 우상들의 관심을 갖지 마라. 쇠를 녹여 우상들을 만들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백. 하나님에게 화목 제물을 바칠 때는 너희가 배운 대로 받아들여질 만하게 바쳐야 한다. 제물은 너희가 바친 그날과 그 다음 날까지 먹고 셋째 날까지 남은 것은 무엇이든 불살라 버려야 한다. 셋째 날까지 남은 제물을 먹으면 그 고기는 더럽혀졌으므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누구든지 그것을 먹는 자는 하나님에게 거룩한 것을 더럽힌 것이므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그 사람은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백일.
땅에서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는 밭 가장자리까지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을 다 줍지 마라. 너희 포도밭에 포도를 남김없이 거두지 말고 밭으로 되돌아가 떨어진 포도알갱이를 줍지도 마라. 가난한 사람과 외국인을 위해 그것들을 남겨두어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백이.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속이지 마라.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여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다. 내 친구를 이용해 먹거나 그의 것을 빼앗지 마라. 품꾼이 받을 삯을 주지 않은 채 다음 날까지 가지고 있지 마라. 듣지 못하는 사람을 저주하지 말고 눈먼 사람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마라. 너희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다. 백삼. 정의를 왜곡하지 마라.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편들지 말고 세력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봐주지 마라. 옳은 것에 기초해서 재판하여라. 험담과 소문을 퍼뜨리지 마라. 내 이웃의 목숨이 위태로운데 팔짱을 끼고 바라보기만 해서는 안 된다. 나는 하나님이다. 백사. 마음속으로 내 이웃을 미워하지 마라. 그에게 잘못이 있으면 그것을 밝히 드러내라. 그러지 않으면 너도 그 잘못의 공범자가 된다. 내 동족에게 복수할 기회를 노리거나 원한을 품지 마라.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다. 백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라. 종류가 다른 두 동물을 서로 교배시키지 마라. 너희 밭에 두 종류의 씨를 함께 뿌리지 마라. 두 종류의 재료로 짠 옷을 입지 마라. 백육. 한 남자가 여종하고 동침했는데 그 여종에게 결혼하기로 한 남자가 있고 그가 아직 그녀의 몸값을 치르지 않았거나 그녀가 자유의 몸이 아니라면 두 사람은 조사를 받아야 한다. 하지만 여자가 자유의 몸이 아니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이 사형을 당하지는 않는다. 백칠. 남자는 하나님에게 바칠 보상 제물을 회막 입구로 가져와야 한다. 이때 보상 제물은 숫양이어야 한다. 제사장은 남자가 저지른 죄 때문에 바친 보상 제물인 숫양을 가지고 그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속죄해야 한다. 그러면 남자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용서받게 된다. 백팔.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일나무를 심을 때 처음 삼 년 동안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그 열매는 먹을 수 없는 것으로 여겨라. 사 년째 되는 해에는 그 열매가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에게 바치는 찬양의 제물이 된다. 오 년째 되는 해부터 너희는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너희는 더 풍성한 수확물을 얻게 될 것이다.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백구. 너희는 고기를 피째 먹지 마라. 점을 치거나 마술을 쓰지 마라. 머리 양옆에 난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고 수염을 다듬지 마라. 죽은 사람을 위한다고 너희 몸에 상처를 내지 마라. 너희 몸에 문신을 새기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다. 너희 딸을 창녀가 되게 하여 그녀를 욕되게 하지 마라. 그러면 온 땅이 조만간 지저분한 섹스로 가득 차 매음굴이 될 것이다. 백십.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의 성소를 귀하게 여겨라. 나는 하나님이다. 주술에 빠지지 말고 영매들을 가까이 하지 마라. 그런 일로 너희 영혼을 더럽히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백십일.
노인을 공경하고 나이 든 어른에게 존경을 표하여라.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다. 외국인이 너희 땅에서 생활할 때에 그를 착취하지 마라. 외국인과 본국인을 동등하게 대하여라. 그를 내 가족처럼 사랑하여라. 너희도 전에는 이집트 땅에서 외국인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백십이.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속이지 마라. 바른 저울과 바른 추와 바른 자를 사용하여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냈다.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나의 모든 법도를 지켜라. 그대로 지켜 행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다. 목차로 이동. 백십삼. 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육일 레위기 십팔 대 일 물결표 십구 시 삼십칠 분 육십칠 절. 저녁 묵상. 일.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이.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백십사.